스님토토 십이월 적중 내역입니다. 십이월 모두 고생하셨고 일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엔비에이 유타 대 올랜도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유타는 클블전 승리로 분위기를 바꾸고 연승을 노리고 있다. 슈퍼스타 도노번 미첼의 친정팀 복귀전으로 관심을 모은 경기에서 클러치를 지배하며 승리를 따냈다. 미첼의 절친인 클락슨이 중요한 자유투를 성공했고 마카넨은 골밑에서 리바운드 십육 개를 걷어내며 올리닉의 공백을 메웠다. 루디 게이와 폰테치오 등 벤치의 지원이 다소 떨어지긴 하지만 비즐리와 워커 등 세점이 좋은 슈터들이 주전 구간을 지원할 수 있다. 올랜도는 서부 원정을 진행 중인데 직전 경기에서 포트를 제압했다. 사 쿼터 상대의 추격 속에 접전을 펼쳤지만 한 점 차로 앞선 종료 십오 초 전 얻어낸 자유투를 모두 성공하며 승기를 잡았다. 해리스와 로스, 석스 등 백코트의 득점이 적었지만 바그너와 웬델 카터가 이십 점 이상을 기록하는 등 페인트존 내에 우세가 있었다. 올랜도의 선전을 본다. 마카넨과 클락슨 등 평균 득점 이십 점 듀오를 보유한 유타의 화력이 좋은 건 사실이지만 반케로와 와그너, 웬델 카터의 올랜도 프론트코트는 리그에서 가장 재능있는 조합이고 경기력으로도 나오고 있다. 또 콜 앤서니가 벤치 구간을 어느 정도 이끌고 있기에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플랜 선택이 필요하다. 단, 승리는 유타가 가져갈 것으로 보인다. 경기가 접전으로 가면 클러치를 책임질 선수가 필요한데 두 팀을 통틀어 그 역할을 가장 안정적으로 해줄 건 라우리 마카넨이다. 에이스의 역량 차이가 있기에 유타가 일 승을 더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십이월 적중 내역입니다. 십이월 모두 고생하셨고 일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엔비에이 엘에이 클리퍼스 대 덴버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클리퍼스는 홈에서 댈러스를 잡고 한숨을 돌렸다. 그 경기를 패했다면 오 할 승률이 무너질 수 있는 위기였는데 삼십육 분을 소화하며 삼십삼 득점을 폭발한 레너드가 팀을 구해냈다. 폴 조지가 다시 부상으로 빠졌기에 다이나믹 듀오의 한 축을 잃었는데 레너드가 공격 전면에 나서 팀의 승리를 안겼다. 존 월과 잭슨 등 ball handler들의 부진 속에 테런스 만을 주전으로 기용한 빅라인업을 가동했는데 예상 외로 더 파괴력 있는 모습이었다. 덴버는 피닉스를 잡고 멤피스와 치열한 선두 경쟁 중이다. 십이월 이후 많은 승리를 따냈기에 컨퍼런스 선두를 넘어서 이제는 리그 선두까지 노릴만한 상황이다. 요키치는 삼십오 분 이상을 뛰지 않아도 엠브이피 레벨의 선수가 어떤지를 증명하고 있고 에런 고든은 올스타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 은나지와 힐란드, 칸카 등 벤치의 지원도 좋기에 진지하게 우승에 도전할 전력이다.
덴버의 승리를 본다. 클리퍼스가 댈러스전 승리로 반등을 노리지만 덴버는 어려운 상대다. 주바치가 요키치의 매치업으로 나설 텐데 골밑 득점 외에도 외곽은 물론 패싱게임에도 능한 엠브이피를 제어할 수는 없다. 클리퍼스는 레너드와 모리스 등 포워드를 앞세워 경기에 나서야 하는데 고든과 포터 주니어의 최근 수비가 좋기에 쉽게 리드를 잡지 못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십이월 적중 내역입니다. 십이월 모두 고생하셨고 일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엔비에이 새크라멘토 대 휴스턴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크는 사 쿼터 사십일 대 이십의 스코어를 기록하며 첫 경기를 승리했다. 팀 내 최고 슈터인 케빈 허터가 부상으로 결장했지만 몽크와 데이비스가 세 점슛 두 개씩을 성공하며 그의 공백을 메웠고 사보니스가 경기를 지배했다. 요키치와 더불어 리그에서 가장 다재다능한 빅 맨인 사보니스는 이십 득점 동반 더블더블 외에도 컨트롤타워 역할을 확실하게 해주고 있고 팍스가 안정적인 리딩으로 팀을 이끌고 있다. 휴스턴은 상대의 사 쿼터 질주를 막아내지 못하고 원정 연전 첫 경기를 패했다. 케년 마틴 주니어와 매튜스 등 벤치 선수들의 분전으로 인해 열 점 정도 뒤졌던 경기를 삼 쿼터에 역전했지만 상대의 질주를 막아내지 못했다. 센군이 주전 빅 맨으로 나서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벤치의 지원이 있었지만 제일린 그린의 야투가 너무 터지지 않았다. 세크의 승리를 본다. 휴스턴은 베테랑 에릭 고든을 미래 드래프트 픽과 교환하기 위해 시장에 내놨다. 가뜩이나 베테랑이 없는 팀 구성인데 흔들리는 팀이 더 망가질 수 있다. 개인 능력을 보유한 재능은 많지만 팀적으로 나오지 않고 있는데 세크의 유기적인 경기 운영을 감당하지 못할 것이다. 팬들의 폭발적인 응원도 등에 업을 세크가 사보니스와 팍스를 앞세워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